자, hunting techniques provide another illustration of these differences. 사냥 기술도 제공해 줍니다. 또 다른 어떤 설명을 또는 묘사를 of these differences, 이런 차이에 대한. Neanderthals usually hunted alone or in small groups. 네안데르탈인은 일반적으로 홀로 또는 작은 무리에서 사냥을 했죠. Sapiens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사피엔스는 developed a technique, 기법들을 개발시켰습니다. That relied on cooperation between many dozens of individuals 그랬어요. And perhaps even between different bands 그랬죠. 어떤 기법이야? 협력에 의존하는 기술들 이런 얘기죠. 수십 명의 개인들 사이의 협력 또는 심지어 어쩌면 다른 무리들 사이의 협력에 기반을 두고 있는. Rely on, depend on, count on은 다 의지하다, 의존하다 이 뜻이지. One particularly effective method, 하나의 특별한 효과적인 방법은 is to surround the entire herd of an animals. 동물들의 전체 무리들을 다 둘러싸는 것이었습니다. Such as wild horses, 야생마와 같은. Then chase them, 그리고 그들을 쫓는 것이죠. Into a narrow gorge 그랬어요. 좁은 협곡으로. Gorge라는 것은 골짜기, 협곡 이런 걸 얘기하기도 하고 이제 이 글에서 보면 알겠지만 그렇게 해서 어떤 일이 벌어져? 무척 많이 먹죠. 그래서 그런지 개걸스럽게 먹다, 배불리 먹다 의미도 동사로서는 있어. Where it's easy to slaughter them en masse 그랬어요. En masse라는 말은 무더기로, 한 무리로, 한꺼번에 이 정도 의미로 보면 돼. 그것들을 한꺼번에 다 도살하는 것이 쉬운 장소인 협곡으로 몰고 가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If all went according to plan, 만약에 모든 것이 계획에 따라서 진행이 된다면 the bands could harvest tons of meat, fat and animal skins in a single afternoon of collective effort 그랬어요. 그 무리는 수확할 수도 있었습니다. 수톤의 고기와 지방과 동물 가죽들을 단 하루 오후 동안에 집단적인 노력에, 즉 함께 집단적으로 노력한 한 번의 오후에서 이러이러한 많은 것들을 수확할 수도 있더라. 그리고 either consume 또는 소비할 수도 있다. These riches. 자, rich라는 말은 기름기나 자양분 이런 것들이 풍부하게 많은 걸 얘기하기도 하죠. 형용사로 썼는데 이제 동사처럼 썼어요. In giant potlatch 그랬어요. Potlatch라는 것은 축연, 파티 이런 걸 얘기하면 돼. 거 생각하면 돼. 진수성찬 뭐 이렇게 말도 좋고요. 그래서 이런 기름진 음식들을 거대한 축하에서 소비하거나 아니면 dry 말리거나 smoke 훈제하거나 아니면 북극 지방에서는 freeze them 그것들을 냉동할 수도 있더라. For later usage, 나중에 사용을 위해서.
Archaeologists have discovered site. 어떤 site where entire herds were butchered annually in such ways. 고고학자들은 발견했습니다. 장소들을. 어떤 장소? 전체의 무리들이 해마다 이러한 방식으로 도살당했던 장소들을 발견을 했답니다. There are even sites where fences and obstacles were erected. 그랬어요. 또한 장소들도 있더라. 어떤 장소? 관계부사니까 뒷문장이 완벽하죠? 울타리나 장애물 같은 것들이 세워졌던 장소랍니다. In order to create artificial traps. 인공적인 덫을 만들기 위해서 그리고 slaughtering ground. 그래서 인공적인 그 도축 장소를 만들기 위해서라는 얘기죠. Slaughter 하면 도축하다, 도살하다 이런 얘기. 다시 갑니다. 사냥 기술은 또 다른 이러한 차이점의 예시, 모습, 설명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네안데르탈인들은 일반적으로 혼자 사냥을 하거나 아니면 작은 무리에서 사냥을 했죠. 반면에 사피엔스들은 기술들을 발전시켰습니다. 협력에 의존하고 있는 수십 명의 개별적인 사람들 사이 또는 심지어는 서로 다른 무리들 사이에서의. 한 가지 특별하게 효과적인 방법이라는 것은 바로 전체의 동물들, 야생마와 같은 전체의 동물 무리들을 둘러싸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좁은 골짜기로 몰고 가는 것이었죠. 거기선 콤마 있으면 나눠서 갑니다. 거기선 그것들을 대량으로 도살하는 것이 쉬웠습니다. 만약에 모든 것이 계획대로 잘 진행이 되면 무리들은 수톤의 고기와 지방과 동물 가죽들을 수확할 수도 있었죠. 협동적인 노력에 단 하루 오후 동안에. 그리고 또는 이러한 기름진 음식들을 거대한 향연에서 소비하거나 말리고 훈제하거나 또는 북극 지방에서는 그것들을 나중에 사용을 위해서 냉동할 수도 있었습니다. 고고학자들은 장소들을 발견을 했습니다. 전체의 무리들이 연간 이러한 방식으로 해마다 도살당했던. 심지어 장소들도 있죠. 울타리와 장애물들이 세워진 인공적인 덫과 도축 장소를 만들기 위해서.